자, 30번부터 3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자, 식물은 광합성을 통하여 생장에 필요한 포도당을 생산한다. 아, 그렇대. 광합성의 과정은 대부분의 식물이 동일한데 식물이 서식하는 환경에 따라 그 효율은 자, 무엇은? 광합성의 효율은 크게 달라질 수가 있대요. 그래서 어떤 식물들은 일반적인 식물과 다른 방식으로 광합성을 하도록 진화하였다. 자, 그렇다면 이들 일반적인 식물과 다른 방식으로 광합성을 하는 이들의 광합성 방식은 자, 일반적인 식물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 자, 처음부터 뭐 나왔어요? 이렇게 질문 나왔잖아. 그럼 다른 거 필요 없어. 그냥 아, 일반적인 식물과 그 다음에 어떤 식물들의 광합성 방식의 차이만 파악하면 끝나는 거야, 일단. 예. 자, 일반적인 식물의 광합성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야? 차이점. 그지? 자, 잎에 있는 엽육세포에서 주로 일어난다. 자, 광합성의 과정은 명반응과 암반응이라는 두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 명반응은? 예, 명반응이요. 빛 에너지로 물을 분해하여 암반응에 필요한 화학 에너지를 생성하는 단계로 이 과정에서 부산물로 산소가 발생한다. 그렇대. 자, 명반응으로 발생하는 화학 에너지는 자, 빛의 세기가 강할수록 많이 생성되는데 일정 수준 이상으로 빛의 세기가 강해져도 생산량이 더 증가하지는 않는다. 그렇대. 자, 명반응 과정에서 발생하는 산소는 포도당을 생성하는 데 불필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자, 식물은 잎 뒤에 주로 분포되어 있는 기공을 열어 산소를 배출한답니다. 여러분들, 자, 그냥 반복되는 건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포도당 만들라고 광합성 한대요. 자, 기공은 산소를 배출할 때뿐만이 아니라 암반응에 필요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거나, 자, 체내의 수분을 배출할 때에도 열린다는 거지. 그럼 자, 일단 기공이 하는 역할, 그리고 명반응에 대해서 나왔어요. 자, 암반응은 명반응에서 생성된 화학 에너지와 기공을 통해 흡수한 이산화탄소를 이용하여 화학 에너지, 그래. 명반응을 통해서 생성된 거야. 자, 기공을 통해 흡수한 이산화탄소, 이걸 이용해서 포도당을 생성하고 부산물로 물이 생기는 단계이다. 아, 포도당 생성하고요. 부산물로 물이 생긴대. 자, 암반응 과정은 켈빈 회로를 통하여 진행되는데, 뭐야 또 이거는. 이제 머리 아픈 거 나오겠다. 켈빈 회로. 자, 대기로부터 흡수된 이산화탄소는 자, RUBP와 결합하며, 오, 그렇대. 이 결합은 루비스코라는 촉매를 통하여 촉진된다. 그렇대.
이 결합으로 세 개의 탄소가 결합한 3탄당이 형성되고 3탄당은 화학적 변환 과정을 거쳐 포도당을 생성하며, 자, 포도당 생성에 쓰고 남은 화합물은 자, RUBP로 재생되어, 자꾸 나온다 이거. 재생되어 이산화탄소와 결합하는 과정이 다시 자꾸 이산화탄소 결합이 되는 게 다시 진행이 된다네. 자, 이러한 순환 과정을 켈빈 회로라고 하는데, 자, 켈빈 회로로 포도당이 생성되려면 일정 수준 이상의 이산화탄소 농도, 적정한 온도 등의 환경이 갖추어져야 한다. 자, 그렇지 않으면 RUBP가 이산화탄소와 결합하는 비율이 낮아져. 자, 자꾸 여기서 반복되는 건 체크하고 넘어갑시다. RUBP하고 뭐하고 결합을 한대요? 이산화탄소하고 결합을 한대. 자, 포도당 생산의 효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지구상 대부분의 식물은 이와 같은 과정으로 광합성을 하며 이산화탄소와 또 나오잖아. 이산화탄소와 RUBP가 결합하여 생성되는 첫 화합물이 3탄당임을 고려하여, 이 3탄당이 포도당이 되는 거잖아. 그지? 자, C3 식물이라고 부른다. C3 식물이라고 부른대요. 일반적인. 그런데 자, C3 식물은 기온이 높거나 건조할 때 광합성의 효율이 저하되는 한계가 있대요. 기온이 높거나 건조할 때. 자, 기온이 높거나 날씨가 건조할 때 기공을 열면 체내의 수분이 지나치게 배출되므로 식물은 기공을 열지 않는다. 아, 여기 문제 상황이네. 이게. 이로 인해 포도당의 생산이 어려워지면, 그지? 왜? 이산화탄소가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잖아. 식물은 잘 생장하지 못한다. 가령 예시가 나옵니다. 이상기후 현상으로 인하여 고온의 기후가 지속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위와 같은 문제가 심화될 수 있으며, 자, C3 식물이자 대표적인 식량작물인 쌀과 밀 등의 생산량이 감소하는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같아요. 이에 따라 C3 식물과 다른 방식으로 광합성을 하여 자 보세요. 조건은 이거야. 문제 상황은 기온이 높거나 날씨가 건조할 때인데 중요한 거. 자, 고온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C4 식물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답니다. 자, 볼게요. 어차피 이 글이 말하고 싶은 건 C3 식물하고 C4 식물의 차이점이었어. 자, 옥수수, 조, 수수 등은 고온의 열대지방에서도 잘 자라도록 진화한 C4 식물이래요. 자, C4 식물은 두 개의 공간에서 광합성이 진행된다는 특징이 있다. 응. 첫 번째 공간 체크해야 되겠네. 첫 번째 공간인 엽육세포는 C3 식물과 같은 방식으로 명반응이 일어나는 곳이자 암반응의 첫 번째 단계로 탄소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곳이다. 그렇대. 자, 이 식물의 엽육세포에는 이산화탄소와 결합하는 역할을 하는 자, PEP가 존재한다. 이거 체크해야 되겠네. 또 나오네. PEP와 이산화탄소가 결합되면 4개의 탄소가 포함된 화합물인 사탄당이 형성되는데, 네. 자, C4 식물은 이를 고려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오, 사탄당이 되기 때문에 요렇게 붙여졌다고 합니다. 자, 사탄당은 엽육세포에 저장되어 있다가 자, 속초세포라는 두 번째 공간. 아, 이게 첫 번째 공간이야. 그지? 유관속초세포가 두 번째 공간. 자, 로 이동한 후 분해되어 자, 포도당 생성에 필요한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 아. 그리고 배출된 이산화탄소는 유관속초 세포 속에 농축되었다가 이동한 후에 이산화탄소 배출하는데 왜? 이산화탄소가 있어야지 암반응이 일어나잖아. 그리고 배출된 이산화탄소는 유관속초 세포 속에 농축되었다가 또 나오네. 켈빈 회로를 통하여 자, 포도당을 형성하는 데 쓰이는데, 자, C3 식물과 C4 식물의 켈빈 회로의 작동 방식은 동일하답니다. 아, 이산화탄소하고 RUBP하고 어떻게 결합되는 거였죠. 그죠? 이러한 방식으로 C4 식물은 유관속초 세포 속의 이산화탄소 농도를 높게 유지함으로써 C3 식물에 비해 높은 광합성 효율을 보인다는 거지. 일단은 유관속초 속에 이산화탄소가 높구나. 농도가. 왜? 사탄당을 일단 만들어 놨으니까. 그죠? 자, C4 식물의 비율은 전체 생물량의 5%에 불과하다. 그러나 이들의 광합성량은 전체 광합성량의 23%에 달한다. 이러한 C4 식물에 대한 연구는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고 하네요. 자, 오답률 2위였습니다. 33번 내용 좀 보시면요. 자, 보기는 C3 식물과 C4 식물의 광합성 과정인데 그림 두 개 남아요. 그죠? 자, A에서 C에 대한 설명은 적절하지 않은 거. 자, 그냥 C3은 뭐야? 이산화탄소하고 빛 에너지가 들어가서 켈빈 회로 쭉 한 바퀴 돌고 나오지, 그지? 한 바퀴 도는 건 뭡니까? RUBP겠죠, 그죠? 포도당이 되는 거고. 근데 C4 식물은 뭐 일단 여기하고 여기하고 다르네. 여기 첫 번째 공간, 두 번째 공간이었습니다. 여기서 탄소화합물이 만들어지네. 이산화탄소하고 빛 에너지 사탄당.
이게 일로 들어오면 뭐? 이산화탄소가 나와서 여기에 포도당이 되네. 그죠? 똑같이 RUBP하고 결합이 되겠지. 자, A와 B는 엽육세포에서, C는 유관속초 세포에서 일어난다. 오, 그지, 그지. 엽육세포, 유관속초세포. 맞는 말이죠. 그죠? 자, A에서는 3탄당이, C에서는 B에서 이동한 4탄당이 포도당 생성에 기여하지요. 그죠? 자, A와 B에서는 빛 에너지를 활용하여 화학 에너지를 생성하는 반응이 진행이 되겠지, 그지? 화학 에너지 생성하겠죠. A의 켈빈회로에서는 RUBP가, C의 켈빈회로에서는 PEP가 이산화탄소와 결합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하고 여기는 어때요? 동일하잖아. 그죠? 동일하잖아. 사탄당에서 뭐야? 이산화탄소 빼가지고 똑같잖아 지금. 여기는. 결국 이산화탄소하고 결합되는 건 뭐죠? 얘잖아요. 얘. 되지? 문제가 뭐였어? 기공이 열리지 않아가지고 이산화탄소가 흡수가 안 되는 거였잖아요. 정답이 몇 번? 4번인 거죠. 그러니까 뒷부분 후반부에 있었던 여러분들 그 원리들 잘 파악하시면 이거 그림 보고 뭔 말하는지 모르겠어요가 아니라 별거 없었어요 사실. 그 다음에 A와 C에서는 포도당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화합물을 만들 때 루비스코라는 촉매가 필요하죠. 그죠? 촉매 필요하다 했어요. 이게 정답이 몇 번? 4번이 됩니다.